이런 거 충분히 시도해볼 만 하거든요. 자, 후수 귀마로 응수해볼게요. 이것은 면상? 야, 좋아. 면상은 이렇게 안궁을 빠르게 해야 돼요. FM이네. 상 나가서 졸 걸면 졸 당겨줄 것이고, 이게 바로 면상장기 FM으로 두는 FM. 쉬울 수 있는데 이건 차가 나가도 되고 안 나가도 되는데 한번 나가볼게요. 막 걸면 이거 변으로 가볼게요. 왜 변으로 가느냐? 한 박자, 두 박자, 세 박자에서 양귀마로 변신할 수 있습니다. 자, 기본적인 포진의 이 형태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은 면상장기는 뭐예요? 이 초반에 포가 이 끝줄과 세 번째 줄 이런 자리를 차지하면서 농포전을 통해서 형태를 잡아가는 장기가 면상. 그렇죠? 기본적으로 이렇게 내려왔다가 양귀마. 이 양귀마 장기는 세 번째 줄과 세 번째 줄의 기물이 하나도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보통 우리가 면상과 양귀마가 이 포진 상차림만으로 놓고 봤을 때 약간 상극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면상이 양귀마 먹을 게 없다라는 것은 그만큼 좀 출발이 좀 나쁘다. 나쁘다? 출발이 그냥 뭐 영양가가 없다. 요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양귀마하고 원앙마도 좀 상극이 있죠. 양귀마가 보통 세 번째 줄을 들어서서 두는데 원앙만 세 번째 줄에 기물이 많으니까 그냥 기본적인 발상은 이제 그렇다라는 거예요. 양귀마로 변신. 자, 묘수 없나 묘수? 이런 수 한번 가볼까요? 자, 따라해보세요. 차가 이렇게 줄을 달라고 오는 거야. 그럼 어떻게 해요? 당연히 합조를 하겠죠. 이때 숨 안 쉬고 때려. 그러면 상졸대 하겠죠. 다리 빠졌으니까 포가 상 때릴 수 있죠. 그럼 사가 포를 잡겠죠. 여기까지 해놓고 포장을 칩니다. 상이 빠졌으니까. 사를 띄우면 포가 상을 때리면서 초차가 양빵 이런 거 좀 한번 걸어볼까요? 이런 수읽기? 이런 거 충분히 시도해볼 만 하거든요. 그렇지 않습니까? 당겨서 합졸. 근데 여기서 밀면 꽝, 밀면 꽝이에요. 근데 밀면 이제 얘가 물론 면상이 지켜주는데 독졸이니까. 아까 전에 노린 거 그냥 해볼까? 갈까? 자, 보세요. 상졸대 하겠습니다. 아, 이거 안 되겠어. 꼼수. 이게 졸이 상 잡으면 차가 졸 잡을 때 상대는 졸을 당겨서 상위차를 슬그머니 걸 거란 말이야. 그때 마찬가지로 숨 안 쉬고 때립니다. 원리가 똑같아요. 여기서 당기면서 슬그머니 걸겠지. 안 걸었어? 아, 그거 걸만 했는데 안 걸었어? 아니, 거는 순간 역시나 때리고 장군 날라갔어요.
가운데 쓸어주고 안구하겠습니다. 멍군. 자, 돌진이니까 상진출 하지 말고 그냥 좀 단단하게 할게요. 사닥기. 아, 근데 여러분들도 아까 제가 수읽기 한 거를 같이 읽으셨단 말이야. 아, 그거 제가 이렇게 보여드려서 화살표 어지러웠을 텐데 그거 머릿속으로 이해되셨으면은, 아유 깜짝아. 지금 꼼수 부리시는구나. 포가마를 타고? 포가마를 치고 상위차를 잡겠소라는, 이야, 일리 있죠? 까딱하면은 차 죽어요. 아, 이러면 좀 게임 길어지네요. 서로 좀 단단해졌어요. 조심하세요. 너? 너? 아, 잡아버릴까? 일단은 상까지 진출. 상을 한번 주세요. 변으로 나오나 한번 응수타진. 응? 아, 잘 두시네. 압박을 하시겠다라는 거죠. 압박이요? 이거 미나? 밀면서 상위차를 같이 건다라는 뜻이죠. 다시 빠져주고 나중에 4선 정도 자리 잡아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야, 나중에 이런 거 조심해야겠다. 넘어오면 지금 차 갈 곳이 하나밖에 없단 말이에요. 혹여나 나중에 이게 차가 피하고 대차를 하면은 그때 이런 거 넘어오는 거 조심해야 돼요. 이건 뭐 안 지킬 수 없죠. 지켜주고. 아, 잘 두시네. 면상이 짜지면 이래. 근데 서로 답답한 아마 그런 형태일 거예요. 서로 답답한 형태. 제 입장에선 대처를 안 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렇죠. 교환하기 싫군요. 하자고 하니까 하기 싫으네. 이러면 또 당겨서 계속 하자고 귀찮게 달라붙겠지? 아마도. 해줄까? 좋아요.
기포까지. 이런데 밀어 전투 붙일 수... 결국 면을 부셔야 된다라는 소린데. 자, 좋아요. 부셔야 돼. 결국은 저도 얇아지긴 하는데 이 3조를 부셔야 돼요. 졸이 병 잡으면 포가 잡으니까 포가 병을 때릴 확률도 매우 높다 해석할 수 있겠죠. 자, 돌아가는 순간 포가 마 때릴 수 있습니다. 자, 외사를 만들까요? 이거는 때려야 되지 않을까? 이건 때려야겠죠. 사과포로 안 잡을 수가 없고요. 차가 상 잡으면서 일단 면상이 선수로 면을 부셔야죠. 물론 초차장 치면서 반발할 수 있긴 한데요. 여기가 장군의 포가 죽기 때문에 공격을 계속 할 수가 없단 말입니다. 먼저 닫으면, 자, 먼저. 왜냐면 차장군 쳤을 때 원래 4로 막아야 되는데 그런 형태 만들지 않으려면 이제 포가 빠르게 오는 게 좋겠죠. 이건 애누리가 없어요. 전투. 아, 이거 좀 양포 조심해야 되네. 에이, 좋아요. 빠르게 전투. 조리병을 잡으면 나는 양마기 때문에 차가 졸 잡으면서 대차 요청합니다. 차가 피하면 한 차가 상 먹고 돌진이기 때문에 이게 뭐 피하려면 선장군 쳐야 되거든요. 일단 여기 독졸까지 만들어 놔야죠. 응? 이거 안 먹을 수 없고. 야, 여기 밀고 들어온다라는 거예요. <gasps> 일리 있네. 밀고 들어온다라는 거야. 그런데 조리병은 이제 자꾸 들어온다라는 뜻인데 차가 어떻게 한 칸을 빠질까요? 이렇게 한 칸 빠져서 졸 달라고 할 수 있겠죠. 그지? 이러면 졸이 어떻게 해? 이 졸 어떻게 해? 밉니까? 병이졸을 잡는다. 조리병을 잡으면 그냥 128도 인사하고 돌진. 외통수. 그럼 밀 수는 없다라는 거. 밀 수 없으면 차가 지키면 숨 안 쉬고 상 때려 장군. 사과포를 잡으면 바닥장의 외통수.
10초 남았습니다.
그래서 이 조를 살리기가 굉장히 까다롭다라는 거예요. 당기면? 당기면 그냥 잡죠. 항상 상대각선 한 칸일 때 조심해야 돼요. 이게 한 박자 두 박자니까 이게 막 선장군 치고 차 죽는 이런 경우 조심해야 됩니다. 궁 옆으로 틀 것이고.
자, 상의사를 칠 수도 있어요. 근데 먼저 이 조를 하나 잡아먹고 갈게요. 왜냐면은 사가포를 못 잡으니까 포가 돌아오는 것은 우선순위가 아닙니다. 잡으면 외통이니까 이게 못 잡는다. 못 잡으면 지금 당장 돌아올 필요 없이 다른 거 하나 한 박자 여유가 있다. 차가병을 잡으면 그때 상의사를 칩니다. 사가 상 잡아서 그때 하포 돌아와요. 여기서도 일단 외사까지 만들 수 있는데 이건 선택 구간. 그냥 빠져서 마포대 할 수도 있어. 빠지면은 마가 포를 못 치니까 사가포를 잡든 차가 내려서서 말을 지키든이거든요. 그렇죠.
10초 남았습니다.
중반전은 마가 상당히 중요하니까 변수를 없앨까요? 이것도 나쁘지 않죠. 이러면은 사가포를 잡고 차가 말을 잡고 마포대를 하든 차가 말을 지키던인데 마포대하면 이게 차졸밖에 안 남으니까 게임이 끝났다라고 봐야 됩니다. 귀마대 원앙마 장기 상대 좌원앙마 명포까지 안착 열어주고 마가 나오나요? 나가주고 열어주고 상이 나가서 병을 선수로 걸고요. 양득을 달라 해주고요. 귀포가 넘나요? 귀상이 나가서 이게 지금 상위병을 때리고 병이상을 잡고 차가병을 잡으면 이 다음에 한에서 마가 뜨면서 마가 차포 양빵 건다라는 거니까 마 나가서 아니 상 나가서 마벽을 막아놓고 상대도 띄워서 상벽을 막아놓고 그리고 전투를 붙입니다. 잡으면 차가 잡죠. 양차가 자 보세요. 이거는 먼저 잡아야죠. 한 박자 두 박자 침투. 일단 기분 좋게 장군 이렇게요. 묘수 없나 묘수? 상대는 다음 수에 병을 민다라는 의미로 보이죠. 이런 의미로 보이고 좋아요. 가볼게요. 포가사를 때리겠소. 그렇다면 여기선 대차를 해야 돼요. 다음 수에 병미면 막아 죽으니까 대차를 하면서 상벽을 막으면서 막아 들어가면 다음 수 포 병이 양빵이니까 대차를 무조건 해야 됩니다. 일단은 포병 양빵수 한번 걸어주고 좌측병을 때릴 수도 있는데 오른쪽 거 급소 완전 급소 잡혔죠. 나 찾는 게 은근히 쉽지 않네요. 쉽게 봤는데 쉽지가 않네 찾잡는 거.
가보자. 마가 진출하면 사먹고 장군 치겠다라는 거니까 일단 차를 걸어주고 장군 치겠죠. 이러면은 견마까지. 이건 무슨 뜻일까요? 이건 완전 미스예요. 완전 미스. 잘 모르겠어요. 뭘까? 자, 마가 빠지면은 다음 수에 외통이니까 이게 어떤 식으로 응수가 나와줘야 되거든요. 살을 먹으라 이겁니다. 살을 드세요. 일단 외통수 한번 걸어주고, 뭐 말을 드시면은 외통수니 살을 띄워도 통통 넘어갈게요.